안녕하세요. 김범석입니다. 오늘도 함께 새하나를 통하여 하나님 말씀 같이 묵상해보며 오늘 하루를 살아갈 수 있는 귀한 힘 얻기 바랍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은 마태복음 22장 37절부터 40절까지 말씀입니다. 온 마음을 다해 하나님 사랑합시다 라는 제목이죠. 제가 봉독하여 읽겠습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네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주 너의 하나님을 사랑하라 하셨으니 이것이 크고 첫째 되는 계명이요 둘째도 그와 같으니 네 이웃을 네 자신과 같이 사랑하라 하셨으니 이 두 계명이 온 율법과 선지자의 강령이니라. 아멘. 주님의 말씀입니다. 미국 시카고 코스타 집회를 하고 LA 교회 가서 집회를 한 적이 있습니다. 예배 설교 후에 교인들과 같이 이제 예배 끝나면 거기서 같이 식사를 하잖아요. 같이 식사를 했습니다. 근데 이제 그 교회는 어느 큰 교회가 있었는데 그 교회에서 독립해서 나온 교회라고 합니다. 처음에는 그래서 분리개척인 줄 알고 그분들에게 물어봤어요. 분리개척하신 거냐고. 그런데 아니라고 합니다. 이분들이 나온 이유는 그냥 단순했습니다. 원래 있던 그 교회에서 장로 선거를 하는데 뭐 임직자 선거를 하잖아요. 장로 선거, 권사님 설교, 선거 이런 거 하는데 결국 선거에서 장로님이 되지 않는 것에 문제가 되었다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분들의 이야기는 이제 자신들이 장로와 권사가 될 차례였는데 목사님이 어떤 다른 수를 써서 조건을 바꾸었대요. 그래서 자신들이 되지 않게 하기 위하여 조건을 바꿨고 그거로 인하여 자기들 억울하게 떨어졌다. 그래서 교회에서 난리가 난 거예요. 물론 이 난리의 배경에는 떨어진 분들의 어떤 노력이 있었겠죠. 그 난리를 치게 하는 바람에. 그래서 교회를 따로 나왔다고 합니다. 들어보니 수를 쓴 목사님이 들어보니 좀 이상해요. 분명히 수를 쓴 것 같긴 합니다. 그렇지만 그렇다고 난리 부르스를 치고 나올 정도로 그게 큰가? 뭐 신의의 문제니까 클 수는 있겠지만 교회가 저 정도로 깨지는가? 그래서 이렇게 따로 나왔던 것이 제가 참 납득하기 어려웠습니다. 그날 정말 이야기 들으면서 아, 내가 여기 잘못 왔구나. 제가 오전에 한 설교를 그냥 돌려달라고 말할 정도로 마음에 큰 어떤 상처 아닌 이 부담이 되었습니다. 사실 100번 양보해도 전 그분들 말씀에 이해가 되지 않는 것이 있어요. 그건 바로 권사 장로 등을 뽑는데 이번에는 자기들 차례라는 말을 제가 이해할 수가 없었어요. 장로가 자기들 차례가 되면 되는 게 장로인가? 저는 그걸 참 이해할 수 없습니다. 알고 보니 전에 있던 그 교회는 정말 오랜 시간 교회 잘 다니면 순차적으로 장로님과 권사님들이 이렇게 순차적으로 줬다고 해요. 문제의 시작은 거기에 있었던 것 같아요. 그런데 이분들은 뭔가 꼬투리가 잡혀서 장로와 권사님 못 된 거죠. 미운오리가 딱 되니까 술을 쓴 목사가 나쁘지 사실. 뭐 술이나 쓰고 그게 무슨 목사야.
진짜 왜 그런지 몰라요. 교회는 요즘에 자기들끼리 싸워. 세상과 싸우지 않고 그 힘과 에너지를 목사가 일단은 장로들도 그렇지만 목사도 완전히 그지 같은 거죠. 그것이 분해서 교인들이 선동해서 교회가 갈라져 나온 것이 돼버리는데 그런 장로님 권사님도 마음에 안 들어. 그래서 다음에 이렇게, 근데 저희가 집회를 가게 되면 이민교회 집회 다니면 이런저런 교회 사정을 잘 몰라서 어떤 경우는 안 좋은 교회를 갈 때가 있는데 이번 교회가 참 그런 교회 같았습니다. 전에 간 교회는. 만약 집회 전에 이러한 상황을 제가 좀 알았다면 저는 그 교회 절대 그 집회를 가지 않았을 겁니다. 분란이 있어서 깨진 교회는 잘 안 갑니다. 여튼 제 성향과는 너무 맞지 않은 교회였습니다. 그런데 저도 몇 년 뒤 호주에서 이민 목회를 하게 되었잖아요. 제가 호주에서 이민 목회 한 4년 했는데 3년인가? 3년 정도 했겠네요. 호주 이민 목회를 조금 하다 보니 몇 년 지나지 않아서 저도 이민 오신 성도님들의 생활을 조금 알게 되었습니다. 사실 보통 한국에서 잘 나가던 분들도 이민사회에 딱 들어오게 되면 그 이민사회 안에서는 그 안에 베이직에서 할 수 있는 게 마땅하게 없습니다. 더욱이 이민자 사회는 우리가 늘 이방인이고 이민자에서는 외지인입니다. 그들 세계 속에서는. 호주에 살 때 저에게 주례를 부탁한 청년이 있었어요. 아내가 주례할 때 저보고 여보 그냥 간단하게 영어를 왜 오는 사람들이 이게 외국인들도 좀 많으니까 영어를 외워서 하면 안 되냐고 물어봤어요. 제가 단칼에 거절했습니다. 아내는 여보 외국인들도 오는데 영어를 좀 멋있게 외워가지고 한 몇 달, 뭐 한 달 남았는데 외우면 되지 않을까? 더 좋잖아. 거기 있는 외국 사람들도 다 알아듣고. 근데 NO! 안 된다. 그래서 제가 안 된 거절한 이유를 얘기했어요. 여보, 내가 지금 영어를 외우고 또 진짜 외우고 외우고 밤새 외운다 해. 그래서 설교를 내가 탁 하면 그분들에게 나만 이렇게 들릴 것 같다. 사람은 행복해야 합니다. 쓸모는 신라 말 무지자 잘 듣고 아버지 어머니 말씀 잘 들어야 합니다. 하나님 이에게 축복합니다. 호주 분들은 아마 내가 이렇게 영어를 하게 되면 이렇게 들릴걸? 그때 바로 아내가 이해를 합니다. 아, 우리나라 외국인 근로자들 생각하면 바로 답이 나오죠. 사실 우리나라에도 방글라데시나 뭐 이렇게 동남아 외국인들이 이 지역에서 많이 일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어떻게 보면 참 부끄러운 얘기지만 우리나라 사람들이 차별이 굉장히, 외국인들에 대한 차별이 훨씬 더 심한 것 같아요. 저는 이민사에 있었으면 그 정도 차별 받지 못했는데 우리는 왠지 방글라데시나 이런 이민쪽 이런 다른 나라에서 오신 동남아 지역에서는 굉장히 무시하는 어떤 경향이 있어요. 천대를 하고 외국인이라고 무시하고 막 이렇게 있습니다.
그 위치가 사실 지금 호주나 미국이나 다른 선진국에서 우리도 위치일 수 있습니다. 우리가 아니라고 그 정도는 아니겠지라고 생각하지만 그건 우리들 바람이고요. 우리도 사실 그 사람들에게, 선진국 사람들에겐 그 정도일 수 있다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언제나 교민들 보면 뭔가 위축이 되고 자존감이 떨어져 있고 열등감 속에 살아가고 있는 것을 이렇게 보여요. 그런 삶을 살다 보니까 이민자들은 유일하게 위로를 받고 그 자존감이 높아지는 곳이 어디냐면 이 교회예요. 한인 교회밖에 없습니다. 세상 나가면 다 갑이거든, 자기들한테는. 영어도 못하고 말도 못하고 당해도 말도 못하고 이러고 살다 보니까 교회에서만 큰 소리 칠 수 있는 거예요. 세상에서는 이민자로 차별받고 힘들게 살아갑니다. 그러니 서럽고 힘들죠. 그러잖아요. 더 힘든 사람들은 한국에서 뭔가 조금은 잘 나갔다고 생각한 사람들입니다. 한국에서는 조금 괜찮았는데 이민 와보니 할 게 청소밖에 없는 거예요. 아니면 식당, 청소, 세탁소 등을 전전하다 보니 얼마나 자존감이 떨어집니까? 잘해야 간호사예요. 그런데 교회에 오니까 시간이 지나면 권사님, 집사님, 장로님, 부장님 이렇게 불려주니까 뭔가 잃어버린 자존감을 막 회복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교회에서 사람을 권사로, 안수집사로, 장로로, 회장으로, 부장으로 그 낮아진 자존감을 그것으로 회복하고 회복시켜주고 회복 또 받는 사람 회복하고 싶어해요. 이와 같은 인간의 심리를 잘 알고 있는 목회자들과 교회는 그것을 교묘하게 이용해서 어떤 면에서는 직분을 가지고 세일하듯이 이렇게 나누어주는 경우가 있다라는 겁니다. 자, 투표와 선거로는 모든 사람을 다 장로와 권사로 세울 수가 없잖아요. 그러니까 아무리 전교인의 장로가 될 수 없으니 그때부터 명예로 되는 명예장로, 명예권사, 그 다음에 위원장, 회장, 부장 이런 것들을 계속 직급을 만들어서 그거를 가지고 돌리는 거예요. 아이고 부장님, 아이고 회장님, 전 교인이 다 부장이고 다 회장이고 막 안수집사, 여성부 회가 엄청나잖아요. 선교부장, 예배부장 등등을 만들어 목사 아래서 일을 하도록 하면서 어떤 면에선 그들의 자존감을 회복시켜 나가는 교회 직분을 가지고 세일을 하는 거예요. 실제로 오늘날 한국 교회가 건강을 잃어버리고 중병에 걸려 그 생명을 잃어가고 있는 것 중에 가장 중요한 이유가 이렇게 섬김의 어떤 직분을 가지고 자기 만족으로 사용하고 어떤 자기의 어떤 통치의 방법으로 쓰고 있기 때문에 오늘날 교회가 이 모양 요꼴로 돼가고 있는 모습들이 보인다는 거예요. 저는 요즘 한국 교회나 이민교회나 마찬가지예요. 교인들에게 결국은 정말 영적인 어떤 음식을 잘 먹게 하는 것이 중요하잖아요. 그러니까 그 음식이라는 것이 영양분이 다 골고루 있는 것. 근데 우리는 한국 교회는 이 밥과 영양식이 있는 그런 주는 것이 아니라 그냥 응급으로 먹는 군곡질. 뭐 전쟁 나면은 그럴 수 뭐 있어요. 뭐 이렇게 추운 데 가면 초콜릿 간단히 먹으면 사라지는 것처럼 뭐 당뇨 있는 사람이 막 당뇨가 떨어지면 초콜릿 빨리 먹거나 사탕 빨리 먹으면 잠깐은 낫잖아요. 근데 이건 잠시 임시 방편이지 궁극적으로 당뇨가 제어되려면 영양식을 먹어야 되거든요. 근데 우리는 군곡질만 먹이는 거예요, 한국교회가. 이 군곡질 중 하나가 앞서 이야기한 교회 직분, 동시에 어떤 기복적인 신앙 이런 것일 겁니다. 뭐 예수 믿으면 부자 됩니다. 예수 믿으면 어떤 병에도 안 걸려요. 예수 믿으면 그런 병도 다 낫습니다. 예수 믿으면 모든 일이 다 되어집니다. 예수 믿으면 애들 자녀가 잘 될 겁니다. 라고 말하는 기복신앙이 믿음의 사람들에겐 정말 군곡질 같은 어떤 달고 달콤한 맛난 음식이에요. 그런데 이건 아주 나쁜 형태의 신앙이라는 거죠. 사실 예수 잘 믿으면 만사형통한다? 엄밀히 말하면 100% 틀린 얘기는 아닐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것은 건강한 신앙생활을 위하여 주가 아닌 그냥 응급으로 먹이는 달콤한 사탕과 같은 거예요. 근데 사탕 많이 먹으면 결국 죽거든. 그것은 군곡질 같은 거지 우리가 매일 먹어야 하는 그런 영양식 밥이 아니라는 겁니다. 자꾸 그런 것에만 맛들이다 보면 정작 중요한 하나님을 잃어버리게 됩니다. 하나님의 맛을 잃어버리게 됩니다. 그러면 큰일 나는 거예요. 그러면 성인병에 걸리고 그 병이 우리를 사망에 이르게 해버립니다. 그러한 결과를 알기에 제가 어느 면에서는 조금 심하다 싶을 정도로 번영신학에 대해서 엄청 까는 것, 어느 교단에 막 이렇게 까는 게, 그게 사실은 이 위험성이 너무 크기 때문에 얘기하는 거예요. 사랑받는 새하나 백성 여러분, 우리를 구원하는 것은 뭐 장로직도 아니고 권사직도 아니고 목사직도 아닙니다. 그리고 물질도 아닙니다. 사람도 아닙니다. 오직 하나님 한 분만이 우리를 모든 죄와 사망에서 구원하실 수 있습니다. 아멘? 아멘. 그런데 우리가 정작 중요한 하나님은 너무나 소홀히 하고 하나님 아닌 것을 군곡질 같은 것, 달콤한 사탕 같은 것, 그것을 하나님 자리에 모셔두고 섬긴다면 결국은 그러한 것들로 우리는 병에 걸리고 사망에 이르게 될 수 있다라는 겁니다. 세상의 그 어떤 것도 그 누구도 하나님을 대신할 것은 없습니다. 그러므로 세상의 그 어떤 것도 세상의 그 누구도 하나님보다 더 사랑하면 안 된다는 거예요. 그것이 돈이든지 명예이든지 남편이든지 부인이든지 나아가 그것이 자녀이든지 절대 네버, 절대 결단코 절대 하나님보다 더 앞서 사랑하면 안 됩니다. 우리는 오늘 본문처럼 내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하나님 사랑하는 것을 배우고 그분 안에서 거하며 하늘 보좌를 보면서 살아가야 합니다. 그리하여 하나님 맛을 우리가 계속적으로 잃어버리지 않게 익혀야 합니다. 오늘 하루 하나님 나라를 소망하며 하나님 맛을 더 깊이 음미해보는 시간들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정말 내 마음과 목숨과 뜻을 다하여 하나님 사랑하는 것에 열심인 우리 새하나 백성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감사드립니다. 오늘 하루 기쁨으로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사옵나이다. 아멘.